밧줄 종류를 떠나서 뭐 앞으로도 가고 스텝으로 이렇게 옆으로도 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스윙, 템포, 리듬 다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 이거 뭐예요?
그 유튜브 보다 보니까 그 밧줄 갖고 연습하면 좋다. 그래서 이제 어떤 영상에서는 이렇게 무거운 고무로 된 밧줄로 이걸로 이제 몸을 만들어야 된다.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이제 어떤 데서는 또 이런 줄다리기용 밧줄로 그 몸을 때리지 않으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게 좋다.
네.
근데 선생님의 그 트레이드 마크 이 가벼운 밧줄, 요걸로 이제 그 빠른 스피드를 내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이걸 갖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연습하는지를 진짜 잘 몰라가지고.
네. 네. 예, 예, 예. 예. 일단은 이 밧줄의 그 역할은 무엇을 더 중점적으로 해야 되냐?
네.
어떤 거지?
그 제 혼자 생각에는 이 무거운 밧줄의 경우는 이 그 회전 반경을 넓고 몸의 유연성을 좀 키워주기 위해서, 또 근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네네. 예.
요 이제 가벼운 밧줄은 클럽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몸을 회전하는 거를 이제 몸에 익히는 것인데, 그러면서도 이 채가 이 밧줄이 몸을 때리지 않으려면 그 손과 밧줄과 몸이 그 어떤 그 시퀀스라고 하는 그 순서에 입각해서 이렇게 그 휘둘러야지 몸을 때리지 않으면서 이제 한다는 걸 몸에서 익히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뭐 문득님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또 엄청나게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이제 정보가 굉장히 많으신데, 이 밧줄이나 뭐 이런 거, 그 뭐 고무밴딩이 좀 뭐 이게 그 이렇게 줄다리기 밧줄, 예, 이런 밧줄도 있고 또 뭐 요트 그 끈 묶는 밧줄도 있거든요.
줄다리기 밧줄. 네.
적당한 무게가 있고, 이게 너무 무게가 없어요, 이거는.
어,
근데 일단 밧줄의 그 훈련 목적은요, 지면 활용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어, 네.
이게 그냥 뭐 이거를 스피드를 내고 이 무게를 얘를 느끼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제가 이 밧줄을 트레이닝을 예전에도 많이 했는데 제가 항상 강조하는 그 단어가 있어요. 이 밧줄의 목적은 우리 외력의 그 바깥에 있는 힘을 최대한 갖다 쓰기 위한 트레이닝 도구인 거예요. 그래서 그 외력의 외력의 그 존재하는 힘은 중력하고 이제 그 지면이 있는데요. 그 지면의 힘을 최대한 갖다 쓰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뭐 그냥 밧줄을 이렇게 탄력을 무게도 느끼고 이렇게 하지만, 자, 이 느낌하고 뭐 이것도 갖고 좀 이렇게 가서 갔다가 둘, 스윙, 둘, 스윙 이렇게 하고, 뭐 이건 또 제가 이제 농장에서 만드는 밧줄인데, 자, 가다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거 할 때 보면 저의 발을 보셨나요 혹시?
자, 제 발을 한번 보시면, 자, 왼쪽, 오른쪽, 쪽, 오른쪽, 이렇게 제 발 뒤꿈치가 지금 살짝 살짝 떨어지죠.
네.
그래서 백스윙 때 왼발을 살짝 뒤꿈치 들어서 오른쪽 뒤꿈치 확실하게 넘겨주고 중심을.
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또 디디면서 회전을 하면서 이 밧줄이 몸에 휘감겼던 걸 풀어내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밧줄 갖고는 뭐 이렇게 세게나 뭐 강하게 뭐 어떤 이 회전력이나 이런 걸 키우기보다는 우리가 지면을 밟고 차고 돌리고 이런 경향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도 보면 뭐 밧줄을 종류를 떠나서 뭐 앞으로도 가고 스텝으로 이렇게 옆으로도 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스윙, 템포, 리듬 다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거 할 때도 역시 그 팔로 휘두르는 게 아니고 몸을 써서.
네. 그렇죠. 네. 그게 보면은 팔을 이렇게 자꾸 뭐 휘둘려면 자꾸 때려지게 되고 얘가 <laughs> 오질 않으니까 박자가 맞질 않아요.
네.
자, 일단 시작 자체가 잘못됐어요, 지금.
네.
지금 시작이 벌써 그냥 가면 안 되죠.
어.
자, 우리가 살짝 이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그렇죠. 몸으로 보냈다가 그 다음에 오셔야 돼요. 알았죠?
네.
이렇게. 자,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또 이걸 하시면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걸 연습하시면서 지면 있죠?
네.
지면. 오른발 뒤꿈치, 뭐 왼발 빠지고 뒤꿈치로 넘어가는 느낌.
네.
계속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을 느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앞뒤로 걸으라고 했던 것도 우리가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게 스윙을 걷듯이 하면 되게 좋다고 했거든요.
네.
이렇게 걷는 게 아니라. 네.
네.
네. 네. 그렇죠. 오케이. 앞으로도 가고 또 뒤로도 가고 스텝을 계속.
이 몸, 이거는 회전은 충분히 하는 건가요?
그렇죠. 다 왜냐면 이 가다 회전을 또 멈춰버리게 되면은 밧줄이 와서 또 때리게 돼요. 그렇지. 둘, 둘, 하나, 둘, 둘, 그렇지. 둘, 오케이, 오케이, 둘, 그렇죠. 둘, 오케이. 그러면 지금 이거 보셔서 이게 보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우리 문득님이 갔다가 이제 지면을 디디려고 몸이 자꾸 낮아져요. 이렇게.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지면을 쓰기 위한 1단계인 거죠. 이제.
네.
백스윙 가서 어차피 이제 백스윙 자체도 1단계라고 볼 수 있죠.
네.
갔다가 내가 반대로 힘을 쓰기 위해서 어떻게 이제 자꾸 디디면서 눌러주죠.
네.
그러면서 일어나면서 회전하시고.
네.
이렇게 밧줄을 이용하면서 이런 이렇게 스텝을 자꾸 밟다 보면요, 우리 몸의 시퀀스가 자연스럽게 순서도 잡히고 클럽을 우리가 실제로 공을 칠 때도 리듬이 굉장히 좋아지겠죠.
네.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그렇죠. 제가 비거리 트레이닝을 하면서 제 1차적으로 한 게 이게 밧줄이에요.
어.
이 밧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빠른 스피드 트레이닝 또 따로 해주는데, 이 밧줄을 함으로써 이제 외력을 처음에 갖다 쓰는 이제 방법을 터득하는 거죠.
네. 네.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근력의 힘이나 뭐 그냥 나오지도 않는 힘을 쥐어짜는, 네, 그런 몸의 동작을 없애면서 몸의 이 밸런스 지면을 잘 활용하다 보면 이제 상체 쪽에 힘도 많이 빠지게 되고, 바깥에 있는 힘을 가져와야 내 힘을 덜 쓴다.
네. 네. 네.
알겠죠? 우리 문득님하고 저하고 조금 차이가 있을 거라고 봐요. 이게 이제 리듬이나 이렇게 박자나 이렇게 보면은 동작 자체가
백스윙 때도 힘있게 좀 돌려야 되나요? 이렇게?
아니요.
지금 힘있게 돌리는 게 아니에요.
어디를 힘있게 돌려요?
백스윙 할 때 샥 세게 빠르게 돌리시는 것 같은데.
아니죠. 이게 세게 빠지는 건 아니고 그냥 몸이 가는 대로 오는 거죠. 그냥 이렇게. 이게 왜냐면 너무 빨리 하고 또 때려버리니까 이렇게 넘어가고 넘어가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윙을 할 때도 약간 트리거를 주는 이유가 백스윙을 그냥 원활한 속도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네.
그리고 이제 어떤 관성의 그 힘을 만들어서 내가 기본적으로 어떤 근력의 힘을 이용해서 막 들어 올리는 그런 패턴을 막기 위함이죠, 이런 것들이.
그것도 다운스윙 때 오른쪽 다리가 약간 뒤로 뺀다고 생각하면서 좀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있죠. 자, 우리가 이제 발바닥에 힘을 가하는 그 방향이, 힘의 방향이 백스윙 뒤로 왔다가 눌러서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몸을 회전시키기 위해서 이 약간 오른발이 살짝 뒤쪽으로 힘을 주는 느낌을 주셔야 이쪽이 회전이 돼요. 발바닥이 우리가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밀면 상체가 일로 밀리죠.
네.
또 이렇게 밀면 일로 밀리고.
네.
근데 몸을 여기를 회전을 주려면 이렇게 뒤로 빼면 몸이 이렇게 돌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밧줄 트레이닝 할 때 그 부분도 신경 쓰면서 좀 하는 게 좋을까요?
예. 그것도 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특히 그 스윙하면서 이렇게 자꾸 튀어나오는 사람들 있죠, 이게.
네.
무릎이 막 벌어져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렇게 뒤로 빼면, 내가 예전에 그 똥꼬바지 그 다른 프로에서 그렇게 저기 영상을 만든 게 있는데, 편하게 그냥 가볍게 해서 이렇게 빼주는 느낌을 주면 이렇게 마찰을 이용해서, 그렇다고 이거 확 빼버리면 안 되고 힘만 이쪽으로 가는 느낌만 지면을 주면은 이렇게 여기가 되게 잘 붙어요. 그 부분도 이렇게 돌아주고 이런 식으로.
하지 않게.
오케이. 근데 이게 뭐 그렇게 크게 뭐 느낌이 있지는 않아요. 이게 뭐 그냥 쭉 미는 힘도 아니고 살짝 살짝 들어가는 거죠.
네.
느낌 자체가. 그래서 저도 이렇게 뭐 예전에 이제 필드를 가면은 그 드라이버 티샷 할 때 페어웨이가 약간 물렁하거나 좀 젖어 있을 때 보면은 땅이 이만큼, 오른발 쪽 땅이 뒤쪽으로 이만큼 파여요. 이게 그만큼 저도 모르는 힘을 이쪽으로 쓰고 있다는 얘기죠.
네.
예, 그게 이제 마찰을 우리가 최대한 밟고 이쪽으로 빼면서 이제 회전을 만드는 거죠, 몸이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지면의 힘을 또 많이 갖다 쓰기 때문에 이 회전 가속도 굉장히 빨라지고. 근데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거 할 때 보면 저의 발을 보셨나요, 혹시?